주변에서 가장 많이 하는 코멘트, 어떤 경제력에 대한 뭐 분수에 대한 코멘트를 많이 하실 거예요. 근데 사실 그런 건 존재하지 않거든요.
음.
자기만의 현실성 있는 financing plan이 있으면 주변에서 너무 비싼 거 아니냐, 이 정도 소득엔 이런 차를 타야 하지 않냐, 이런 코멘트에 대해서는 한쪽 코로 들어서 한쪽 코로 흘리신 다음에 다시 <laughs> 대뇌를 거치지 않고 이 코로 이렇게 어 감사합니다.
<laughs> 귀로도 안 듣고 코로. <laughs> 네. 어.
<laughs>
월포TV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제 차주분, 저희에게 리뷰 차량을 제공해 주신 차주분을 모시고 간단하게 좀 인터뷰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우선 차 이렇게 리뷰 차량 제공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혹시 간단하게 좀 뭐 공개 가능할 정도로만 본인 소개 좀 가능하실까요?
저는 비모 기업에서 엔지니어링 매니저로 일하고 있는 삼십칠 세 월급 모아 포르쉐 한 직장인입니다.
네, 월포 하신 분이십니다. 선생님이시죠. 네. 오늘 저희가 차량 리뷰한 차량이 파나메라 사 모델이잖아요. 파나메라를 선택하신 혹시 이유가 있으시다면?
제가 차를 고르는데 기준이 그런 주행 성능에 집중하기보다는 차를 잘 아는 상태도 아니었고 예전에는 그래서 이제 익스테리어나 인테리어 같은 그런 예쁨에 네, 디자인에 집중을 했었는데, 저는 원래 아우디의 fanboy였기 때문에 <laughs> 이전에 아우디 오너였기도 했고 약간 그 샤프하고 좀 절제되어 있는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인 아우디의 그 반에 있다가 아우디 에스유브이 차량을 칠 년 정도 타고 있었고, 자연히 다음 차로는 스포츠 세단을 타보고 싶어서 에이 세븐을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혹시나 뭐, 예, 로또가 당첨되면 알에스 세븐으로 생각을 하고 있던 중
디자인에, 네. 아, 네네. 음. 아, 아. <laughs> 공도 최강이라고 하는데.
사실은 최강이 아닙니다.
<laughs> 아닌가요?
<laughs> 제가 fanboy이긴 하지만 많이 밀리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미안합니다.
<laughs>
어디 어느 날 사건이 터졌죠. 십팔 년 초쯤에 commercial new 파나메라, 풀 체인지된 파나메라의 커머셜 광고 영상이 떴는데 그거 보고 나는 이 차를 가져야겠다.
네. 네. 이거 사야겠다. 아.
그 영상은 뭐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십시오. 그 사운드와 영상미에 아마 압도를 당하실 것 같은데,
포르쉐가 광고 영상을 엄청 잘 만들어요, 진짜로.
네, 근데 그게 특히 리뷰나 댓글을 보면은 최고의 포르쉐 광고 에버라고 막 외국인들도 많이 이제 댓글을 달 정도, 저, 저, 저도 여러 가지 봤지만 너무 잘 만들어서 웰메이드라 그래서 거기에 매료돼서 이제 마음에 품어두고 있다가 이제 작년에 사고를 쳤죠.
아, 오. 십구 년식이니까.
네.
포르쉐는 뭐 늘 그렇듯이 옵션을 이제 저희가 많이 넣어서 오더를 하잖아요. 이거는 넣었어야 했는데 하는 아쉬운 옵션이 혹시 있을까요?
없습니다.
없어요? 오.
<laughs> 네, 넣고 싶은 건 다 넣었어요.
아, 그래요?
근데 아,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jet black 컬러가 원래 제가 하고 싶었던 컬러의 일 순위는 아니었는데 제가 원하는 컬러에 가까운 컬러가 옵션 중에 뭐 스페셜 컬러든 뭐 메탈릭 컬러든 없어가지고 그 점이 좀 아쉬웠어요.
네. 네네. 네네. 네. 네. 아,
제가 원래 약간 암녹색에 가까운 그 어두운 브리티시 그린 컬러 미니에 있는 컬러인데 예.
네. 네네네. 맞아요. 네, 미니에이 브리티시 그린.
거기서 조금 더 메탈릭해서 약간 포르쉐에 어울리는 그런 걸 원했는데 이제 좀 더 도깨구리 같은 녹색은 있어요. 메탈릭 그린에.
네네네.
스페셜 오더를 하면은 기간도 비용도 너무 커지니까 차라리 그냥 보증기간 끝날 때까지 실컷 타고 도장이나 예, 뭐 아니면은 독일산 이렇게 metal wrapping 알아보니까 도장 퀄리티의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
네. 아, 아, wrapping이요?
예, 티가 안 나는데 좀 비용은 더 드는데 그런 방식으로 이제 색상을 교체하는 걸 고려하고 강가 방어 차원에서 두 번째로 좋아하는 이제 메탈릭 블랙 컬러로 했어요.
음. 음.
그래서 색깔이 좀 아쉬웠어요.
아유,
나사장님이나 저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chrono 옵션이 꼭 있어야 되는 옵션인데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선호하고 또 어떤 분은 어, 풀 사이즈 대형 세단인데 굳이 스포츠 chrono라는 시스템이 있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그 오너 중 분들 중에 유튜브를 보니까 있더라고요.
네. 그쵸. 네, 맞아요. 네. 음. 음. 음.
이거를 굳이 넣어야 된다면 나는 쿠페를 타, 그 차량을 탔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, 반대로 이거는 그냥 단순히 세단이 아니라 스포츠카, 데일리 스포츠카와 세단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차를 사는 건데 꼭 필요하지 포르쉐니까 라고 하는 분도 있더라고요.
네. 네.
그건 있습니다. 안 넣었는데 다음에도 절대 안 넣을 거.
아, 어떤 거 있을까요?
<laughs> 십팔 웨이 시트, 예, 열네 개 시트가 이미 있는데 저것조차도 열네 개 방향을 다 안 쓰게 되거든요.
아, 열여덟 방향 시트. 네.
이미 충분한데 이제 안 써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설명을 듣기로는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렵다라고 알고 있어서.
네네. 그 이게 십팔 웨이가 다른 게 이제 이 엉덩이하고 어, 이거 허리 쪽 잡아주는 그거잖아요.
네, 네,
사실 그게 그거는 서킷 들어가거나 이러지 않으면은 뭐 winding을 빡세게 하신다 이게 아니면 저도 제가 알기로 별로 그닥 필요 없는 옵션이라. 그럼 어쨌거나 저 같은 직장인이시잖아요. 일반 직장에 다니시는.
네.
그 어떻게 이 포르쉐를 살 수 있으셨을까?
포르쉐를 사려고 현금을 막 일억씩 쟁여놓고 있는 분들은 직장인이든 아니든 잘 없잖아요. 뭐 이렇게 매출 규모가 큰 사업을 운영하지 않는 이상은 사업을 하셔도 심지어 현금을 일억 이상 들고 다니면서 차를 사지는 않고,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그랬는데 현금은 꽤 모아뒀었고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금액은 제가 보유 중인 부동산을 담보로, 예, 지금 금리가 워낙 낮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, 맞아요. 아,
일 금융권 주거래은행에 대출을 받아
음,
이자 매달 조금씩 내면서 그럴 요량으로 파이낸싱 계획을 혼자 개인적으로 짜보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일시불로 <laughs> 구매했습니다.
그러니까 평소에 돈을 어느 정도 꽤 모아 놓으셨고 거기에 이제 약간의 좀 금융의 힘을 빌려서 대출을 받으셨다.
네. 네네.
이 오늘 이 차주분과 저의 가장 큰 차이는 부동산이 있고 없고. 네. <laughs> 저는 아, 없어서 담보를 낼 게 없어요. 아, 큰일입니다. 제가 듣기로 이십 퍼센트의 나머지 그러면 대충 한 일억 정도는 모아 놓으신 것 같은데, 그거는 어떻게 모으셨는지.
음, 진짜 모았어요. 왜냐면은 제가 쇼핑을 잘 안 해요.
네.
사람들이 보고 깔끔하게 하고 있으면, 물론 오늘 카메라가 있는 곳에 원래 조거 팬츠에 운동화 신고 뛰쳐나오는데 그것도 이 차를 타는 재미거든요.
네. 네.
이렇게 좀 편하게 움직일 수 있게.
그렇죠. 네.
아무튼 쇼핑을 안 한다라고 하는 게 잘 안 하고 다닌다는 뜻이 아니라 제가 그런 타입이에요.
네. 네.
구십 퍼센트 세일을 해도 아무 관심이 없어요.
네.
꽤 매-, 매력 있는 fancy한 물건들이어도 구십 퍼센트 세일해서 이십만 원짜리를 이만 원에 팝니다.
아. 네. 네.
이러면 아니 그럼 이만 원 낭비 아니야? 약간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 쇼핑을 잘 안 해요.
아. 안 사는 게 최고의 절약이다. 아, 그렇죠.
그 제가 그런 옷 같은 거는 맞춤 수트만 좋아해서 그거 말고는 제가 종류별로 갖고 있는 것도 없고요. 또 아이템이나 뭐 이런 것들도 보면은 이렇게 예쁜 쓰레기들 많잖아요.
음. 네, 그렇죠.
<laughs> 그래서 사람의 감성을 울리는데 저는 거기에 또 자극을 안 받는 타입이라 꽂히면야 사지만, 그래서 사실은 일 년 내에 이렇게 쇼핑 목록을 보면은 차 끝, 옷, 수트 한 벌 끝 하고 또 없고, 예전에 뭐 돈이 들 만한 뭐 시계나 이런 거는 예전 취미로 다 끝냈기 때문에 지금은 목돈 들일 취미 소모품이 없는 거예요.
<laughs> 어. 네네. 아. 네. 음.
그래서 이 연봉을 받는 대로 그냥 족족 모으고 했더니 나중에는 한 사 년째 모으니까 금방 되더라고요.
사 년째. 그 굉장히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그리고 실용적인 소비를 하고 계시고, 그 직장 연차가 일단 저보다는 좀 되시기 때문에, 그쵸?
네. 네, 십일 년 차니까요.
네, 십일 년 차, 제가 칠 년 차. 역시 돈을 모아야 돼. <laughs> 저희 채널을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고 월급을 모아서 포르쉐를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혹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먼저 이 월포 하신 선생님의 입장으로서 약간 응원의 한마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사고를 칠 수 있습니다. 주변에서 가장 많이 하는 코멘트, 진심 어린 걱정일 수도 있지만 또 오지랖일 수도 있는 코멘-, typical한 코멘트들의 대부분은 어떤 경제력에 대한 뭐 분수에 대한 코멘트를 많이 하실 거예요.
음.
근데 사실 그런 건 존재하지 않거든요.
음.
자기만의 현실성 있는 파이낸싱 플랜이 있으면, 경제적인 계획이 갖춰져 있다면은, 그거를 자기가 감당할 수 있게 체계적으로 짜놨다면은 저는 아무 문제 없다고, 주변에서 너무 비싼 거 아니냐, 이 정도 소득엔 이런 차를 타야 하지 않냐, 이런 코멘트에 대해서는 걱정 정도로만 받아들이고 한쪽 코로 들어서 한쪽 코로 흘리신 다음에 네, 다시 <laughs> 대뇌를 거치지 않고 이 코로 이렇게 어 감사합니다, <laughs> 코멘트 감사합니다 하고 사셔도 된다고 응원을 하는 입장이고요.
<laughs> 귀로도 안 듣고 코로. <laughs> 네. 어. <laughs> 음.
네, 여러분들도 나사정님과 저처럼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
저는 아직, 아직 안 했지만 <laughs> 하려고 준비 중인 네, 입장으로서 네, 좋은 말씀 같아요. 저도 생각이 좀 비슷한 <laughs> 편이거든요. 아무튼 네, 오늘 뭐 리뷰 차량도 제공해 주시고 이렇게 인터뷰도 응해 주시고 네, 좋은 말씀까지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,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월급모아 포르쉐 한번 외치면서 네, 인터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월급 모아 포르쉐!
월급모아 포르쉐!